그 우월한 기럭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 윤민 와. 모델 용역이 있어요. 와. 아 네. 근데 이큰 기럭지로 이게 되나 싶은데 웨이브가 가능하다고요. 아 네. 네 살짝 웨이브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아 워킹부터가 좀 다르네요. 아. 이야. 아. 와. 아. 와. 네. 아, 혹시 음악을 좀 들이면? 네, 감사합니다. 춤도 아, 재밌는 춤이 아. 많은데, 백패킹 춤을 또출수 있다고. 아, 와. 그거는 제가 평소에 한솔리 형이랑 되게 많이 연습해서 아, 즐겨하는. 여기서 한소리를 끌고 나오네요. 아. 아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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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빨라, 빨라, 빨라. 빨리, 빨리, 빨라, 후, 빨라. <laughs> 여기까지 볼게요, 여기까지. <laughs> 오늘 망치춤도 있습니다. 와, 망치춤 보도록 할 텐데요. 혹시 속도가 음. 좀 바뀔 수도 있을요 오! 오!